사고의 시작은 이렇습니다. 도착했다. 오늘 나를 파격변신 바꿔줄 로미쌤에게. 어느 날 갑자기 이 띠미는 머리가 지긋지긋하다며 결과가 어떻든 미용실에 가서 무작정 파격변신 시켜주세요! 라는 컨셉으로 오랜만에 금손 로미쌤께 가게 됩니다. <laughs>
아니 어떻게 다이어트를 왜 이렇게 잘하셨는데?
오늘까지도 다이어트를.
아, 나도 맨날 다이어트인데.
쌤은 어 인생이 다이어트 아닌가?
왜 난?
우리 머리를 어떻게 할까요?
저는 저 오늘 파격 변신을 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아, 선생님 추천해주세요.
파격 변신.
오늘 컨셉은 미용실에서 파격 변신 시켜주세요 입니다.
아, 진짜요?
네.
어.
머리가 너무 따보네. 이래서 문제야.
요즘에 많이 하는 약간 앞머리 포인트를 넣어볼까요?
어? 앞머리 포인트?
<laughs> 앞머리 포인트.
<laughs> 어, 앞머리 포인트? 어, 좋아요.
앞머리 쪽에, 그죠?
네, 좋아요.
어, 여기 옆머리 라인 좀 자를까봐.
날에서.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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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계속 다운했었죠?
네.
아, 여기다 그냥 블루빛만 넣을까봐.
어, 좋아요.
사실 작년에도 했었지만 작년에 막 이렇게 막 브릿지 사선으로 넣는 것도 하고 막 최근에도 많이 하는데 어 그렇게 하면 좋겠다.
음. 요즘 유행이 아직도 브릿지인가요?
솜브레 스타일? 약간 그런 거 많이 하고 아니면 안쪽에 살짝 하이라이트 넣어줘.
아. 어, 그럴 수 있어요, 저?
그거 한 다음에 그냥 어차피 블루로 덮으면은 어둡게 덮을 건데 없어지긴 하거든요.
어.
나중에 조금 빠지긴 하는데 하이라이트 넣어놓으면 나중에 밝아지긴 할 거거든요.
아. 아. 어, 할래요.
<laughs>
대박, 대박, 좋아, 좋아, 좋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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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하, 이때까지만 해도 저희는 몰랐습니다.
네. 근데 별로 티는 안 나겠죠? 제가 너무 어두워가지고.
아니 이거 탈색으로 가닥가닥 빼려고.
저희의 미래를요.
음.
빼고
제가 머리가 워낙 어두워가지고 파격 변신을 할 만한 게 단발 그런 거밖에 없을 거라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가면 단발하라고 하시는 거 아니야 라고 했는데 원래 탈색모여가지고 무서워서 블랙으로 계속 안 하고 그냥 블루 블랙을 자꾸 듣다가 블루 블랙도 어두운 거잖아요. 그래서 머리 자체가 되게 물이 빠져도 어둡게 지금 빠지고 있단 말이에요. 이 띠미도 힙해질 수 있는 건가?
로미쌤께서는 제가 계속 톤 다운을 지속적으로 해왔어서 전체 탈색은 절대 안 되고 힙한 느낌으로 앞머리 부분 탈색을 해서 포인트를 주며 뒷머리도 부분 부분 옴브레 느낌으로 하이라이트를 가져가자라고 추천을 해주셨어요. 힙한 띠미라. 이거 솔직히 좀 단어부터가 좀 안 어울려. <laughs> 힙한 띠미를 웃겨 진짜.
그런 포인트를 한 적이 없어가지고 가늠이 안 가네?
그냥 내가 알아서 해줄 테니까 있어봐요.
알겠습니다.
있어봐요.
<laughs> 어, 이거 새치야?
패치도 있는
어머! 새치했어요?
패치 났나봐.
어머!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그죠?
어머! 나 진짜 놀랐어. 나 왜 새치했어?
실물이 더 예쁘시네요.
더 크게 말해주세요, 그런 거. <laughs>
실물이 더 예쁘시네요. 이렇게 좀 잘라가지고 약간 힙한 느낌으로 해야 되니까.
오. 어, 진짜 힙하다.
<laughs> 이게 띠미님이 블랙을 했었던 머리인데
머리 녹아도 되니까.
정말 이때까지도 몰랐습니다.
여러분, 자, 그럼 헹구고 오겠습니다. 드디어, 드디어 헹군다. 어? 나 그거 같은데? 그 귀멸의 칼날에 나오는 렌고쿠? 아세요 혹시? 모르시죠, 선생님?
봐봐요.
어머! 어떡해!
솜브레로 돼 있어.
어떡해, 이런 건 처음이야.
하루 여기 앞에 쪽에 한 번만 더 끌 거야, 내가.
네.
아예 막 잡아가지고.
제가 약간 진짜 이런 거 딱 이 옆에만 딱 초등학교 때 이랬었거든요, 브릿지.
짜잔!
우와.
안에 이렇게 돼 있잖아요.
어, 신기해요.
근데 어차피 여기는 블루로 덮을 거예요.
아, 진짜 생금발 하고 싶은데 이번 생은 글렀어요. 지금 저 금발 아예 안 나올걸요?
안 돼, 안 돼.
<laughs> 단호박 나왔다, 단호박.
단호박이야. 미안해.
단호박 나왔다.
아, 단호박 나왔어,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하지 마.
정말로 이때까지만 해도 도도 잘 몰랐습니다.
여러분, 한 번 더 헹구고 오겠습니다. 약간 렌고쿠 같지 않아요, 렌고쿠? 이렇게 하면?
굉장히 살 안 빼셔도 될 것 같아요. 뱃살이.
맞아, 진짜. 누가 살쪄?
아, 그런 거 있잖아. 좀 말라 보이는 느낌 살아 좀 해보고 싶은데.
말라 보이시는데 충분히.
아니.
비만자.
아, 그 여리여리한 느낌은 안 되더라고.
그래서 전 여리여리한 느낌 유치원생에서 끝났습니다.
아, 뭐야.
어, 근데 이거 진짜 렌고쿠다. 어.
앞머리도 파란색 해줬으면 예뻤을 텐데.
그러게요. 다음에 파란색으로 할까요?
조용해지는 분위기, 알게 모르게 숨막히는 분위기, 저 눈치 보는 눈.
제가 앞에가 노란 머리잖아요. 근데 이게 약간 좀 언발인 것 같아가지고 선생님이 계속 입이 간질간질 거리셨나봐요. <laughs> 그래서 앞에를 블루 아니면 보라 이렇게 섞어가지고 이 탈색 앞머리에 묻힌 다음에 이게 또 물에 빠지면 보색 잡히면서 또 촌스럽지 않은 노란색 머리로 잡힐 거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잘 설명한 게 맞겠죠?
여기서 잠깐! 사실 로미쌤께서는 앞머리 탈색하시면서 앞머리에도 청보라로 덮을까 생각을 하셨었는데, 이게 앞머리 탈색이 밝게 안 나오면 이 청보라? 블루? 색이 처음엔 잘 안 보일 수도 있다고 하셔가지고 이번 영상이 파격변신 컨셉이잖아요. 그래서 좀 튀어야 하니까 제가 그냥 이대로 한번 <laughs> 가보자고 해서 그거 참 이천이십일 년도 미용실에서 나올 수 없는 초코 틴틴 머리가 탄생이 됐습니다. 역시 센 말은 들어야 합니다, 여러분.
죄송해요.
저 때문에 너무 고생하시는.
아니. 이게 나을 것 같아. 아, 보라색이 나을 것 같아.
아, 근데 진짜 이거는 신경 많이 쓴 파격 변신이다.
이거
진짜.
괜찮을 것 같아. 이게 나을 것 같아요. 예뻐 예뻐. 그래, 이게 나아.
다들 속으로만 생각했던 것을.
이제 갑자기 어울려졌어.
약간 얼굴에 좀 생기가 돋나요?
아, 근데 노, 노란 건 좀 아닌 것 같아요. 아, 노란 건 진짜 아니에요.
아, 너무 웃겨. 또 단호박 나왔다, 단호박.
어, 단호박 다시 나왔어? 아니야, 노란 거. 그냥 앞머리 자르면 괜찮은 것 같아.
아, 웃겨.
됐어, 됐어.
거의 다 왔어.
끝났어, 끝났어. 다시 했어요.
오.
됐어, 됐어. 끝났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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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은데?
아니, 머리는 진짜 왜 이렇게 빨리 권태기가 오는 걸까요? 하... 그냥 삭발하고 가발을 쓰고 다닐까? 진짜 한번 삭발해? 어?
차마 이쁘다고 말을
해봐?
계속,
차마 이쁘다고 말을 못하겠어.
계속 아까 자꾸 뒤에만 강조하면서 포인트가 너무 이뻐.
뒤에만 예뻐.
약간 애쉬빛 도는, 그리고 부분 부분 허연 파란기가 도는 하이라이트와 또 자세히 보시면 앞머리가 중간중간 파란색이에요.
확실히 아파 보다. 어머, 웬일이야. 너 저기요.
아무리 아무리 아무리.
하마터면 인간 초코틴틴이 될 뻔했어요. 유튜버 초코틴틴! 이렇게 겨우겨우 고생 끝에 이렇게 끝은 너무나 만족스러운 머리가 돼서 다행입니다.